네, 이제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시 이 와사비 게임은 자신의 턴에 이제 두 개의 단계로 나누어져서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그냥 간단하게 재료를 사용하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자신의 다음 차례를 위한 준비하는 그런 단계로 나눠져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세팅할 때 설명을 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보드를 보게 되면 이제 하단부에 이제 아이콘으로 두 개, 세 개, 네 개의 초록색 아이콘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표시는 이제 이 인플일 때는 이쪽 다섯 줄까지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삼 인플일 때는 이쪽 줄까지, 사 인플일 때는 모든 줄을 사용한다는 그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인플로 그냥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 액션 카드들을 사용하지 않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플레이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계, 이제 재료 타일 사용과 액션 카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료 타일 하나를 자신이 원하는 공간에다 배치를 하면 되는데요. 우선 배치를 할 때는 자신의 레시피가 우선 어떻게 돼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이 레시피를 완성을 하려면 우선 레시피 완성은 순서에 관계없이 그 재료 타일만 가로, 세로 놓아져 있다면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거 레시피를 보게 되고 보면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배-, 완성하기가 정말 힘들겠네요. 그래서 그냥 뭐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재료 타일 하나를 배치를 했다면 액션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한 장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또는 배치하기 전에 사용도 할 수 있는데 우선은 액션 카드에 대한 설명은 뒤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료 타일 하나를 배치를 하고 액션 카드를 사용까지 모두 끝이 났다면 두 번째 단계로 들어가, 들어가면 되는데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다음 차례를 위한, 다음 자신의 턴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료 타일 그리고 레시피가 세 개가 되지 않는다면 세 개까지 채우는 그런 단계인데요. 자신이 원하는 재료 타일 하나를 가져와서 자신의 앞에 놔두고, 만약 레시피가 세 개가 되지 않는다면 레시피 또한 원하는 숫자의 레시피를 뒷면이 보이지 않게 가져와서 자신의 가림막에 메뉴판에 꽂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모든 행동을 했다면 다음 사람의 차례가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다음 다른 플레이어도 하나의 재료를 선택을 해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이 재료가 있다고 보고 제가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놔야 될까요? 요렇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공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 마찬가지로 해당 플레이어 또한 하나를 선택을 해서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오게 되고, 어, 이게 왜 있었죠? 그리고 이 플레이어 또한 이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사용은 없고요. 이런 식으로 재료 놓고 제, 첫 번째 단계 재료를 사용을 하게 되고, 액션 카드가 있다면 액션 카드 사용, 거기까지 모두 끝이 났다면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란 자신의 재료 타일 그리고 레시피가 세 개가 되지 않는다면 세 개까지 채우는 단계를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스시 와사비에서 하는 그런 행동들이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점수를 내는 이제 레시피를 완성하는 그 과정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레시피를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선 이런 식으로 놓았다면 여기 자신의 레시피를 보게 되면 이제 이 모양 타일, 이 재료와 보드에 놓인 재료가 지금 현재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레시피 하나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레시피를 완성을 하게 되면 자신의 도전과제 토큰을 이 레시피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게임이 끝났을 땐 이 점을 받게 된다는 그런 표시가 되겠고요. 어, 말이 조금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레시피를 완성을 했다면 뭐 더 할 수, 레시피를, 라시피? 레시피를 더 완성을 할 수 있다면 한 번에 여러 개의 레시피를 완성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 밥 타일을, 밥 재료를 놓기 전에 이런 상태로 되어 있었다면 레시피가 완성 안 돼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차례에 이렇게 쌀을, 쌀 재료를 이렇게 놓았다면 자신의 레시피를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선 여기 보면은 저 그림 맞추는 게 어렵네요. 네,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밥을 놓았다면, 이런 상황일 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놓았다면 이제 한 번에 레시피 두 개까지 완성을, 두 개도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먼저 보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 레시피를 하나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완성을 했다면 자신의 도전과제 토큰을 이 위에다 놓아서 표시를 해두면 되겠고요. 뒤집어서 나 이거 완성했다는 표시를 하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개 이상의 이 레시피부터는 이제 조금 보너스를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선 여기 보면은 이 밥과 주걱과 주걱이 아니죠, clam 이것과 그리고 여기 이 재료가 지금 현재 순서대로 이렇게 자신이 재료를 완성을 했다면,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다면, 이렇게 이렇게 완성을 했다면 이제 이 도전 과제 토큰도 완성을 할 수가 있지만, 여기 보면은 과제 토큰 하단부를 보게 되면 이 와사비 큐브 모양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즉 완벽한 레시피 순서와 동일하게 완벽하게 완성을 하게 되면 거기에 해당하는 레시피 그리고 도전과제 토큰에 그려진 아이콘만큼 이 와사비 토큰을 받아서 자신의 종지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종지는 이제 와사비 토큰을 놔두는 그런 용도가 되겠고요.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되면 이제 자신은 게임이 끝났을 때 거기에 해당 점수도 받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완벽한 레시피를 완성을 하게 되면 도전과제 토큰에 그려져 있는 만큼 와사비 큐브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와사비 큐브는 게임이 끝났을 때 하나당 일 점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레시피를 완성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그리고 레시피를 완성을 할 때 방금 전에 제가 완벽한 레시피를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방금 전에 이 완성한 레시피 순서와 관계없이 일렬이나 세로나 가로로 완성을 해도 그건 관계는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성한 레시피가 되고요. 대신 완벽한 순서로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이 큐브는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어쨌든 맞추기만 하면 이제 레시피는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다 했다면, 제로 타일을 사용을 했다면 이제 마찬가지로 두 번째 단계인 준비 단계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이제 이 플레이어는 레시피 두 개를 완성을 했기 때문에 두 개가 모자란 상태인데요. 재료와 레시피는 세 개까지 채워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가볍게 뭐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가져와서 마찬가지로 자신의 가림막에다가 꽂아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시피를 완성을 하게 되면 어, 잠시만요. 재료 하나를 선택을 안 했네요. 재료도 세 개를 채우게 되고, 그리고 레시피를 완성을 하게 되면 레시피 하나당 액션 카드 한 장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신이 뭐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두 개의 액션 카드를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레시피를 완성하게 되면 좋은 점인데요. 액션 카드는 이제 게임 중에 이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액션 카드를 잘 선택을 해서 가져가는 것도 게임을 조금 유리하게 하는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레시피를 지금 완성하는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보게 되면 자신의 도전과제 토큰들을 보게 되면 이제 두 개와 세 개를 세 개짜리 레시피로 완성을 해서 이제 도전과제 토큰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짜리 네 개, 삼짜리 세 개, 사짜리 두 개, 오짜리 한 개 이렇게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 자신이 이짜리 레시피는 세 개까지만, 삼짜리 레시피는 두 개까지, 사짜리 레시피도 두 개까지, 오짜리도 한 개까지. 즉 자신의 도전과제 토큰이 있는 레시피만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이짜리 도전과제 토큰을 모두 완성을 한 상태인데 이 이짜리 레시피를 가져와봤자 완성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이제 레시피 완성을 할 때 도전과제 토큰이 있어야지만 완성을 할 수 있다고, 있다는 그 부분을 지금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어, 설명이 조금 정신이 없어지는 <laughs> 그런 부분이 있네요. 아, 그러면 이제 레시피 완성하는 방법까지 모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일 단계에는 제가 처음에 재료 타일 하나를 사용하고 그리고 액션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한 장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패스를 할 수도 있게 됩니다. 이제 패스란 자신의 일 단계, 즉 재료 사용과 그리고 액션 카드 사용하는 걸 완전히 생략을 하게 되고요. 여기 보이는 레시피 하나를 버리거나 또는 전부를, 일부 또는 전부를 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레시피 전부를 자신이 선택을 해서 버렸다면, 모두 버렸다면 이 버린 레시피들은 뒷면으로 놓아 가장 아래로 이런 식으로 놔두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 단계에서 자신이 액션을 재료를 놓지 않고 패스를 했을 때 레시피를 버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곧바로 이 단계에 들어가서 자신의 레-, 선택을 해서 레시피를 세 개를 선택을 해서 각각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동일한 걸 가져와도 그거는 관계없고요. 이 세 개를 가져와서 마찬가지로 자신의 가림막 뒤에다 꽂아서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이 스시 와사비에 대해서 액션이 진행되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게임의 종료라, 종료는 누군가가 여기 있는 도전과제 토큰들을 모두 완성을 하게 된다면 그 플레이의 승리로 게임은 끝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드에 이제 인원수별로 사용하는 이 보드의 공간이 모두 차게 된다면 그때도 마찬가지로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단 그때는 게임이 종료가 된다면 자신이 완성한 도전과제 토큰의 점수, 그리고 자신이 획득한 어이쿠, 와사비 큐브의 개수를, 점수를 다 계산을 해서요. 그때 가장 많은 점수를 얻는 플레이어가 초밥 전문 요리사의 칭호를 받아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스시에 대한 플레이 설명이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일 단계 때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이 액션 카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액션 카드는 자신이 분류, 크게 분류를 하자면 자신이 재료 타일을 놓기 전에 사용하는 액션 타일들도 있고요. 놓기 전이나 또는 놓, 놓은 후에, 발음이 <laughs> 놓기 전이나 놓은 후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액션 카드들이 있는데요. 우선 재료를 놓기 전에 먼저 사용해야 되는 액션 카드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스택, 이 주걱 모양의 이 카드를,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재료를 놓기 전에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자신이 먼저 턴이 시작하면 이 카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밥주걱 모양의 이 카드의 능력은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다 보면요, 막 이렇게, 이렇게 놓여지게 될 겁니다. 정신없이 서로가 서로의 레시피를 완성하기 위해서 또는 뭐 견제도 하기 위해서 막 놓아지는 상황이 발생을 할 건데요. 이 주걱의 능력은, 이 액션 카드의 능력은 이 카드를 재료를 놓기 전에 사용을 한다면 재료, 이미 재료가 있는 곳에다가 이 재료 하나를 올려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레시피 조건이 완성된다면 레시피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즉 단순하게 그냥 재료 타일 위에 자신의 재료를 덮을 수가 있다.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카드만 유일하게 재료를 놓기 전에만 사용하는 카드고요. 나머지 와사비, 그리고 스파이시, 그리고 이거는 촉, 그리고 스위치, 젓가락. 그래서 이 나머지 네 개의 카드는 재료를 놓기 전 또는 놓은 후에 사용해도 관계가 없는 카드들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젓가락 모양의 카드는 재료를 놓기 전이나 놓은 후에 자신이 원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젓가락 카드를 사용을 했다면 위치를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단 위치를 바꿀 때는 인접한, 근접한 서로 붙어있는 재료 타일만 서로 두 개를 위치를 바꿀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레시피가 조건이 맞는다면 레시피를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레시피를 완성할 때 설명을 드리지 않은 부분인 것 같은데요. 레시피는 자신의 재료 타일을 놓았을 때 다른 플레이어의 재료 타일이 있는 것도 포함을 해서 게임 중에 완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식칼 카드는요, 자릅니다. 뭘 자르냐면 이 재료 하나를 잘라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주걱을 놓아서 이렇게 놓았다면, 그리고 만약 어떤 플레이어가 이 쌀이 없어야지만 자신의 레시피를 완성할 수 있다면 이 카드를 재료를 놓기 전, 자신의 재료를 놓기 전이나 놓은 후에 사용을 해서 이 쌀 카드를 제거를 해서 공급처로 돌릴 수도 있고요. 또는 즉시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보드에다가도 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말은 자른 후에 공급처로 돌리거나 이 자른 재료를 자신이 즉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식칼 모양의 카드가 되겠고요. 이 카드는 이 고추 표시가 된 이 스파이시 카드는 한 번에 재료 두 개를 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유용한 카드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이 와사비 카드는요. 여기 보면 이 카드는 순수, 순수한 견제 카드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재료 타일 위에다가 이 와사비 카드를 덮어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와사비 카드는 네 칸을 차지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네 칸을 차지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재료는 와사비 카드가 놓아서 가려진 밑에 있는 재료들은 이제 레시피를 완성할, 완성을 할 때 사용할 수 없는 재료가 되고요. 이렇게 와사비로 놓이게 되면 어떤 카드에 영향도 받지 않는, 그래서 누군가가 레시피를 완성을 해서 제거하기 전까지는 그냥 이대로 놔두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빈칸에 놓아도 관계는 없고요. 재료 타일 위에다가 덮어도 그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게임 중에 유일하게 이 카드를 여기에 덮인, 보드에 덮인 이 카드를 제거하는 방법은 자신이 레시피를 완성을 해서 그때 액션 카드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레시피를 누군가 완성을 해서 이 와사비 카드, 보드 위에 있는 와사비 카드를 가져가기 전에는 여기 있는 재료는 레시피 완성에 사용될 수가 없게 됩니다. 이제 이게 스시 와사비 게임에 사용되는 액션 카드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간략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게임은 자신의 턴에 이제 두 개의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데, 재료 하나를 뭐 재료, 보드의 빈 공간에 놓게 되고, 그리고 액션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그 액션 카드의 사용 조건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그 혜택을 즉시 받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 단계를 모두 마쳤다면 두 번째 단계인 준비 단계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준비 단계란 자신의 재료와 그리고 레시피가 세 개가 되지 않는다면 세 개까지 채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전턴에 일 단계 때, 전턴이 아닌 자신의 턴 일 단계 때 완성한 레시피가 있다면 레시피 하나당 카드를, 액션 카드를 선택을 해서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의 종료는 여기 보이는 이 보드가 모두 차게 된다면, 만약 와사비, 이 공간도 와사비가 놓여져 있는 빈칸도 차, 보드가 찬 공간으로 보기 때문에요. 이 다섯, 이 인플로 진행을 할 때 이 공간이 모두 찬다면, 제로 또는 와사비 카드로 찬다면 게임은 종료가 되고, 자신이 완성한 도전과제 토큰의 점수, 그리고 가지고 있는 이 와사비 큐브 하나당 일 점을 계산을 해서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 보드가 차기 전에 한 플레이어가 여기 보이는 도전과제 토큰들을 모두 완성을 하게 된다면 해당 플레이어의 승리로 즉시 게임은 종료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스시 플레이 설명 영상이었습니다.